안녕하세요, 다인이에요. 오늘은 화산 대폭발 다이노 어, 어드벤처를 가지고 화산을 만들어 볼게요.
어드벤처?
그럼 지금 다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자, 이거는 제가 알에서 태어난 건데, 오, 미끌미끌한, 어, 미끌미끌한 거 좋아하는 친구는 이거 어, 만질 때 촉감이 좋을 거예요. 저는 미끌미끌한 거 싫어서 어, 여기에다가 넣었어요. 알에서 이 공룡이 태어났어요. 자, 그리고는 어, 이 큰 보라 색깔 있죠? 이거는 제가 어, 안 태어나가지고 깨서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제가 손으로 그냥 만든 게 아니라 이 클레이를 가지고 여기에다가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뒤에를 이렇게 꾹꾹꾹 누르면은 이렇게 꾹 누르면은, 자, 이걸로 어, 이렇게 있는 걸로 여기에다가 네, 제가 오, 이렇게 거북이를 꽂아볼게요. 거북이를 이렇게 꽂아서 꽂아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고요. 그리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를 이렇게 눌러요. 눌, 누르면은 이렇게 되는데, 눌러서 이거 얼굴은 조심히 떼야 돼요. 안 그러면 찢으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거북이가 완성돼요. 와, 거북이다. 으차, 죽겠다. 자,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제는 공룡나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얘기하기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이거는 어, 물 만들었는데 어, 재밌게 어, 해가지고 여기 위에는 굳었고 여기에 이렇게 밑에 있는 거는 이렇게 쭉 늘어나게 안 굳었어요. 자, 그리고 이, 이 화산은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는 건데요. 이게 어 얘가 어 이제는 꼭 어 화산 폭발하겠다 해가지고 웃는 거예요. 히히히.
화산 폭발하면 빨갛게 나오죠? 어, 어, 화산이 나오면 용암이 나오죠? 그래가지고 지금 용암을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사실 액체괴물이에요. 쭉, 이렇게 쭉 늘어나요. 자, 이제 한번 화산이다. <laughs> 이렇게 흘려요. 흘려낼 수도 있어요. 아하, 재밌죠? 이제는 요게 있는데요. 요거는 어, 열 살 이상이어서 저는 일곱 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엄마랑 같이 할 거예요. 이거는 어, 먹으면 안 돼요. 절대로 두 개. 자, 그리고요. 이거는 이렇게 어린이들이 쓴 거 이렇게 쓰는 거고요. 그리고 응. 자,
그 이름이 뭐야?
이거 트리키법 아니야 티안 이거는 티아노스고요.
응, 공룡. 티라노?
그리고 이거는 트리케라토스고요. 그리고요, 이거는
브라키오.
브라키오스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건 그리고 이거는 얘랑 아까 비슷해요. 그런데 얘는 뭐였지? 공룡이에요. 엄마, 화산 만들래. 짠! 어, 어, 이제 드디어 엄마랑 화산 폭발을 만들 거예요. 이 빨간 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떼가지고 다 이렇게 다 떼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기계 쭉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어, 풀이. <laughs> 자, 이렇게 해다가 꾸며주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거를 A하고 B를 섞으면 돼요. 엄마 섞어주세요. 엄마가 지금 섞어주고 있어요. 전 그동안에 어 여기 있는 걸 가지고 놀아볼게. 아, 푸슈. 내가 도와줄게. 와, 설탕 같아. 설탕.
와우. 앙. 엄마가 두 개씩 섞었어요.
다인이가 섞어보세요. 살살살.
우와, 하나는 이렇게, 어, 하나는, 어, 하얀 색깔이고 하나는 핑크 색깔이에요. 우와, 신기하다. 이거 왠지 키 쏙 섞는 그거 핑크색 같아. 이제 물에 넣어볼게요. 우와!
다인이가 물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다인이가 물 조금씩 넣어볼게요.
닿지 않게 조심해.
우와, 신기하다. 와. 왜 여기는 안 폭발하죠?
조심조심.
조심조심. 우와! 신기하죠? 자세히 보면은 보글보글 소리도 나요. 그쵸? 땀은 오. <laughs> 우와. 진짜 신기해. 아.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저처럼. 우와, 이제 또 분말이 다 녹을 때까지 화산이 폭발이 되는 거예요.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아, 보글보글 소리가 엄청나요. 우와, 우와, 맛있겠다. 먹으면 안 돼. 우와, 신기하다. 나 여기 들어가 봐야지. 분동. 아, 뜨거워! 얘가 들어가 봤는데 뜨겁대요. <laughs> 나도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laughs> 아, 뜨거워. 우와! 나도 꼬이 해봐야지. 아, 뜨거워. 푸슈. 뜨겁대요. 봐봐요. 불 났어요. 손에는 하나도 안 묻었어요. 조심조심 해야 돼요. 우와! 잠깐만요. 우와! 방방 뛰는 것처럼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해요. 슉슉슉슉슉슉. <laughs> 나 또 하고 싶어. 안녕. 어, 오늘은 어, 도너랜드 화산 폭발 어, 나는 다이노 어드벤처리 한번 가, 어, 실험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실험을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와, 신기해. 안녕. 어, 이제야 시원하네. <laughs> 다솔, 다인, 놀이터, 구독, 해, 주세요.